첫 번째 조서는 하만의 조서라고 했잖아요. 하만의 조서가 만들어진 배경을 제가 굳이 여기다 기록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이 부림절, 그 다음에 에스더서가 아주 쉽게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하만은 아마 거의 총리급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인자의 역할을 했는데 궁을 자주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궁 문지기 중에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신분이 유다인이죠. 그런데 이렇게 지나다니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모르드개만 인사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만이 괘씸하다 싶었지만 그래도 뭐 잘 설명하면 인사하겠지 해서 알아듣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뭐 개라는 것도 뭐 진돗개가 있고 뭐 잡종개도 있는 것처럼 모르드개는요, 참 모르드개 모르겠다는 거예요. 인사를 안 하는 거예요. 알아듣게 모르드개 모르겠다는 것이죠. 그러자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질에 못 이겨 사실 사람이 추우면 부르르 떨지 않고요, 파르르 떨어요. 파르르는 추워서 떠는 거고 부르르는요 성질이 나서 떠는 것이죠. 그래서 칼 부릴 날짜를 잡는 것에 제비를 뽑아요. 그런데 제비라는 것이 히브리 말로요, 부루예요. 그런데 부루를 두 번 하면 부루루 복수잖아요. 그러면 그 복수를 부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림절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을 전부 죽이려고 날짜를 뽑았는데 그 날짜가 복수 이틀을 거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부림절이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림절이 진행되는 과정의 역사를 제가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니까 에스더에 나오는 그 아각사람 하만은요, 에서의 후손이고 아말렉의 뿌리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쪽에 동그라미 크게 치면서 요점 정리해놨잖아요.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 역사라고 해서 이게 천년의 전쟁이에요. 1400년, 1500년 경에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애굽을 탈출하고 이제 광야로 지나갈 때가 출애굽기 17장에 아말렉과 전투를 벌일 때 그 전투에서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여호수아가 전쟁이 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모세는 기도로 싸웠다라는 것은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싸움이다. 그리고 출애굽기 17장을 읽어보시게 되면 거기에 내가 아말렉과는 대대로 싸우리라 이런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사울은 욕심으로 싸웠다라는 게 뭐냐면 아각 사람을 정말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표시를 해놨잖아요. 살려주고 옛사람의 욕심과 싸우게 돼서 나와의 싸움으로 구속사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살펴보는 이 에스더는요, 조서로 싸웠다라는 것은 뭐예요? 문서로 싸웠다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으로 싸워서 승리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아주 중요한 쟁점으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500년 후에 십자가에서 죽음을 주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희생의 예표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1500년 전, 그 다음에 사울은 몇 년이에요? 1050년, 그 다음에 에스더는 478년, 약 500년이잖아요. 그리고 또 500년이 지나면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예, 놀랍게도 단위가 500년 단위예요. 조서에 나타난 십자가의 복음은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여기도 세 가지로 지금 요점 정리를 해놨습니다. 놀랍게도 율법, 왕이 쓴 조서를요, 왕도 취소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예. 에스더 8장 쪽에 읽어보시게 되면 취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만의 조서를 왕도 취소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럼 새로운 조서를 써라. 그래서 이제 새로운 조서를 꾸미는데 이게 모르드개의 조서잖아요. 그 새로운 조서는 골로새서 2장 14절과 15절로 설명하면 가장 정확하다고 표현이 됩니다. 예, 앞쪽으로 조금만 넘겨보시게 되면요. 197쪽에 보시게 되면은 느부갓네살 왕의 역전의 조서 바로 밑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성경 구절 다뤄놓은 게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조서 골로새서 2장 14절로 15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 이게 율법이거든요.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예, 이 말씀이 바로 두 번째 조서가 복음적인 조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복음의 조서를 통해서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의 조서를 무력화시켰다는 거예요. 취소하지 않고 여전히 율법은 존재하고, 근데 율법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는 그 율법과 복음을 조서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고, 성경도 왕이 쓴 조서거든요. 근데 그 복음의 능력이 정말 놀랍습니다. 에스더 8장 17절 읽어보게 되면 본토 백성이 유다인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국에 가면은요, 미국에서 우리가 살아요. 근데 미국 사람이 한국 백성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죠. 한국 백성이 미국 백성 되기를 원하죠. 이건 지금 본토 백성은 굉장히 많고 유다 백성은요, 그냥 미국에 있는 한국 백성 같이 조그마한 소수민족인데 유다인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복음이 너무 놀랍죠. 세상 백성이 그리스도인 되는 복음이 지금 이 부림절, 부활절 사건인 것으로 지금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